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저런 거야. 구 주년. 음. 습, 왜요, 갑자기 빅그님? 음. 지금 시간대 일본 다인기 많아서 조심하세요. 그래요? 조심한다고 될 일이 아니지 않나? <laughs> 그냥 게임 들어가서 다인키면은, 아, 잘하신다. 호흡이 잘 맞는구나. <laughs> 자, 토마창격 가보겠습니다. 익명이야? 아유, 미치겠다, 진짜. 음. 자, 갑니다. Let's go. 구석, 저 구석 발전기 돌리고 있네요. 일단 돌리고 있는 발전기부터 현재. 세이블이 불소를 봤을 수도 있겠다. 발소리가 어디서 나는 것 같은데 잘못 들린 건가? 너무 할 때가 아니야. 발전기 현재. 여기 이 층도. 어, 불멸 나갔다. 다인큐인지 아니, 아니지 모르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이디만 보고 다인큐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 여기가 좋긴 하다. 어, 그러니까 익명은 다 핵이 아니야. 여러분들 익명, 뭐 일본, 중국 이런 거 뭐 저는 차별 같은 거 안 하니까. 예, 혹여나 그런 부분에 있으면은 언급을 좀만 자제해 주세요. 저는 그런 거, 어, 딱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선입견도 없고, 어, 선입견이 있었다가 그걸 다 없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맞다. 힘이라 뽀뽀했어. 뭐 다인큐든 일본인이든 중국인이든 뭐든지 간에 매너 플레이하고 게임 재밌게 하면 됩니다. 신경 안 쓴다. 여섯, 여섯 걸고. 예, 맞습니다. 감시퍽이라고 해서 감시퍽이라고 해서 발전기가 이제 수리가 되면은 하얀색으로 떠요. 루인이 있기 때문에 손상된 발전기가 수리됐을 때 하얀색으로 뜨니까 완전히 알 수 있는 거죠. 바로 즉각즉각. 잘하신다. 어디로 갔지? 구하고. 그렇지, 그렇지. 있어야지. 저 노란색으로 뜨면 저 발전기 이제 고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죠? 이 사람들 고치고 있다는 뜻이고, 어, 노란 색깔 떴죠? 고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나이스 근육 손상. 아, 근데 원감을 쓰면 안 됐지 지금 나는. 하나. 원래 원감 나중에 감시퍽 쓸 때 써야 되거든요. 루인 깨지면은. 여기 노란색으로 떴었어요. 발전기가. 제가 돌리고 있는 거고. 극자법? 한 방 떴을 수도 있겠다. 먼저 때려볼게요. 한 방 떴을 수도 있다, 얘. 까비. 이러면 루인 깨졌죠. 이제부터 원감 쓰면서 해야 돼요. 그래야 감시퍽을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됐고. 가자. 발전기가 근데 많이 돌아가고 있어, 애들 발전기가. 계속 견제하면서 해야 돼. 어디? 여기 하얀색 발전기. 떨어지는 소리? 나이스. 막판 힐하고 있네요. 넌 아치 좋습니다. 다음 가자. 타이치였구나. 오, 나이스. 이래가지고 일부러 나 부른 거구나. 그 능력 가지고. 머리 좋은데 선생님? 그죠? 좀 잘하셨는데 너무? 플레이를? 아우, 잘해. 발전기가 세 개가 연속으로 돌아오고 있어. 일부러 외곽 발전기에다가 달아놓은 건가? 우후, 일단은 감시퍽으로 발전기 돌리는 것부터 견제 계속하자. 아마 원감으로 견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서 회복했네. 네, 다섯, 가자.
발자국 사운드. 뭐야 방금 렉. 때리고 발전기 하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하는 거 잘 보면서 게임. 어 뭐야 렉. 아니 이거 자꾸 렉이 걸리냐 애들. 내 컴퓨터가 안 좋아서 걸렸겠지. 가보자. 갈고리가 가까워야 되는데. 나이스. 가보자. 발전기 고쳤다 또. 이거 갈고리 쪽으로 모자 애들. 나이스. 준비하셨고. 가자. 하나, 둘, 셋, 걸고. 같이 어그로 끌어주면 위험하고 발전기 쪽으로 밀면서 또 게임 살리러 왔다.
베이비시터가 있나? 나이스. 한방. 이 친구 극자법 때문에 한방 뜬 거죠? 마무리 짓고 가자. 하나, 둘, 셋. 걸고. 견제하고 싶은 발전기 하얀색이니까 발전기 이어잡는 건 없고요 지금. 가고. 데드하드 나이스. 노란 색깔 발전기 만지고 있다는 뜻. 상출혈. 여기에 여기 둘 있고, 이렇게 해서 동선 낭비시키고 런지 준비. 쓰리, 투, 비, 런, 아, G. 좋습니다. 마무리. 걸어놓고 빨리 텔 타서 견제해야 돼. 가자. 하나, 둘, 셋, 넷 걸고. 여기 노란색 발전기 떴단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작집 앞에 작집 쪽으로 뛰었고. 오케이. 잘한다. 하나 써야지. 나이스. 노란색 발전기 여기 또 잡은 거죠, 사람. 저기 끝에 발전기 감시 발라놓고 와야 돼요. 감시 발라놓고. 좋았어. 이제 만지고 있다, 세이블. 이제 여기는 환자가 없으니까 무조건 발전기 이긴다. 됐다. 이러면 이겼어. 하나, 둘, 셋, 러, 아, G. 좋습니다. 가자, 끝까지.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저기 노란 색깔 발전기 떴죠? 고치고 있다는 뜻. 가짜 없이 갑니다.
여기서 몽구 능력이 렉이 걸려. 그게 좀 아쉬워요. 이거는 세이브하드 칼지? 근데 이러는 것보다 그냥 발전기 돌리는 게 더 이득 아닐까? 와, 데드하드 잘 쓴다. 그죠? 야, 데드하드 기가 막히게 썼다 방금 전에. 노다드 가자. 음, 세이브 쓰지 않아 데드하드? 모르겠어. 근데 방금 전에 어떻게 데드하드 썼지? 칼찌라고? 아, 칼찌 썼었어? 아니, 칼찌가 없었는데 그러면은 그냥 비공개 같은 걸로. 아닌데, 근데 신수가 났는데 비공개는 절대 아닌데, 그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기다. 올킬이다. 나이스. 아, 힘들었다. 올킬 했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오, 좋았다. 음, 둘, 셋. 나이스. 진짜 운영 진짜 열심히 잘 돌렸죠? 어, 운영을 진짜 잘 돌렸다. 이번 판에는 좀 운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승리한 것 같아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계속, 계속 이제 감시퍽으로, 그죠? 돌아다니면서 이제 발전기 돌릴 때 계속 그쪽 견제? 음, 음, 나이스. 끝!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번 판은 진짜 잘 싸웠다. 생존자도 그렇고, 어, 살인마도 그렇고. 자, 이래서 살인마가 개인전뿐만이 아니라 좀 여러모로 이런 발전기 견제 같은 것들을 계속 섞어줘야 되는 게 이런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엄청 잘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또 올킬 내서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잘했다. 이번 판 되게 잘하셨네요. 라돌님 감사합니다. 네, 이번 판 제가 그래서 추천드리는 세팅인데 감시퍽이, 감시퍽 이용해가지고 발전기 수리할 때 바로 뛰어가가지고 이제 그 발전기 만지는 애들 계속 견제해주는 거고, 그다음에 루블 때문에 발전기가 계속 퇴보 상태여가지고 감시퍽이 계속 터져요. 그래서 루블 있을 때 감시퍽 이용해가지고 계속 견제해주고, 루블 꺼졌을 때 원감 가지고 감시퍽을 다시 또 만든다 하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계속 그 발전기가 감시퍽 발전기가 돼가지고 수리를 시작했을 때 노란색으로 바뀌니까 이제 그때 이제 제가 빠르게 뛰어가가지고 발전기 만지고 발전기 고치는 애들 죽일 수 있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몽구할 때 한번 활용해보세요. 주술퍽 쓰고 싶긴 한데 핵이나 고인물도 있으면 겁나 빨리 터져서 좀 꺼려집니다. 그건 맞긴 해. 그래서 제가 원감 가지고 보험을 든 거긴 해요.